밥 먹고 왜 배가 부른 느낌이 올까요? 포만감의 비밀을 와앙상식에서 풀어봅니다. 음식이 들어오면 위가 풍선처럼 부풀고 이 늘어난 신호가 신경을 통해 뇌로 올라갑니다. 동시에 장은 영양소를 만나면 배부르다라는 쪽지 같은 포만 호르몬을 보냅니다. 뇌는 이 두 신호를 합쳐 이제 그만 먹자라고 결정합니다. 신호가 도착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너무 빨리 먹으면 포만감이 늦게 느껴집니다. 위는 부피를, 장은 영양소를 감지합니다. 장에서 나오는 포만 호르몬은 식욕을 낮추고 식사 전엔 올라가 있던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은 식사 후 내려갑니다. 핵심은 배가 얼마나 찼나와 영양이 들어왔나를 함께 본다는 점입니다. 쉽게 포만감을 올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끼 15분에서 20분 이상 천천히 먹고 단백질은 손바닥 한 장 분량, 식이섬유는 접시의 절반을 채소와 통곡물로 채우기, 식사 10분 전에 물 300에서 500ml 마시기, 달달한 음료와 과자 대신 단백질과 채소 먼저 먹기, 한 입은 작게 꼭꼭 씹어 먹기, 식사 중 화면 멀리하기 등으로 쉽게 포만감을 올릴 수 있습니다. 포만감은 위의 부피 신호와 장의 호르몬 신호가 함께 만든 결과입니다. 속도를 늦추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챙기면 더 빨리, 더 오래 든든합니다. 짧지만 똑똑한 지식 다음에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